안녕하세요. 시골에서 뭐 하지? 오늘은 불타는 정열의 꽃, 여름의 크리스마스라고 불리는 유홍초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크기는 작지만 뜨겁게 불타오르는 정열의 꽃 유홍초만한 것도 없을 겁니다. 붉은 장미가 아마 로맨틱하다고 말할 수 있다면 유홍초는 불타는 태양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는 주로 두 종류, 둥근잎 유홍초와 새깃 유홍초, 그것도 붉은 꽃을 주로 많이 심는데요. 지금 화면에 보시는 새깃 유홍초는 그 잎이 새 깃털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불려진 그런 이름이죠. 그리고 꽃의 색깔과 모양도 조금 다릅니다. 색깔은 더 진하고요. 모양은 꽃잎이 각이 지고 모서리가 날카롭죠. 반면에 둥근잎 유홍초는 색도 농염하고 아주 굉장히 매혹적인 게 사실입니다. 유홍초는 여름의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별명이 붙어 있는데요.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붉은 꽃이 트리의 꼬마전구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해외에서는 유홍초를 울 안에다가 또는 정원에 많이 가꾸는 것을 보게 됩니다. 물론 우리나라도 새깃 유홍초는 많이 울 안에 심는 것 같아요. 사실 우리나라는 유홍초는 여름 내내 지천에 널려 있고요. 가을에 언제 가도 볼 수 있는 것이죠. 원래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싸고 화려한 원예종 꽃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이름 없는 꽃 그리고 작은 꽃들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게 사실이죠. 참 많이 안타까운 일입니다. 마치 우리가 동남아 여행할 때 비싼 화초가 노지에 널려 있는 것을 보고 놀라는 것처럼 아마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이 유홍초를 보고 이렇게 귀한 꽃이 지천에 널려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놀라지 않을런지 모르겠어요.
유홍초는 나팔꽃, 메꽃과는 사촌들이기 때문에 꽃 모양이 참 비슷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꽃 모양이 꼭 나팔처럼 되어져 있죠. 이 녀석도 메꽃이나 나팔꽃처럼 지지할 버팀목만 있으면 하늘 끝까지라도 올라가는 것이 바로 이 유홍초입니다. 메꽃과의 종류들이 주로 오전이 지나면 꽃을 오므린다라고 하는 단점을 좀 가지고 있죠. 유홍초도 사실은 조금 햇빛이 뜨겁거나 이러면 꽃을 오므리기는 하는데요. 오히려 나팔꽃이나 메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시간 우리가 볼 수가 있죠. 여름부터 시작해서 가을까지, 심지어 서리가 내릴 때까지 끊임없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또 피고 지고 그렇게 끊임없이 꽃을 보여주는 게 유홍초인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 가치를 별로 인정받지 못한 꽃 같아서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참 아쉬움이 큰 그러한 것이 유홍초입니다. 영상에서 소개하는 이 유홍초는 둥근잎 유홍초인데요. 그 꽃을 가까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꽃 속에 별이 하나 숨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. 그래서 별명이 여름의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별명이 잘 어울리게 돼 있죠. 어떤 집에서는 저렇게 트리처럼 울 안에다가 잘 식재한 그런 집도 있는 것을 보면 참 이쁘죠.
해외 같은 경우는 유홍초로 정원을 꾸미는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해외 검색을 해보면 많은 정원들에서 유홍초를 이렇게 키우고 있죠. 물론 우리나라는 붉은색 예쁜 꽃들이지만 서양에서는 흰색을 비롯해서 다양한 색깔들이 좀 있습니다. 붉은색도 이쁜데 이 붉은색과 흰색과 여러 가지 색깔이 조화가 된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. 비싸고 크고 또는 화려한 꽃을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아직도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고 관심을 끄는 그런 꽃은 아니지만 사실은 화원에서 돈 주고 산 그러한 꽃보다 훨씬 더 예쁘고 아름다운 꽃이 곧 유홍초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신 후에 혹시라도 이 유홍초를 월안에다 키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첫째는 햇볕이 잘 드는 곳이어야 가능합니다. 이 유홍초는 햇볕을 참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배수가 잘 되는 그리고 좀 습기가 많은 곳이 유홍초에 어울립니다. 실제로 야생의 유홍초들도 개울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유홍초를 보시려면 시내가 주변에 가면 금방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. 나팔꽃을 심어 보셨다라고 한다면 아마 잘 아실 텐데요. 이런 식물을 물 안에서 키우려고 하면 몇 가지 좀 요령이 필요합니다. 늦가을에 씨를 받아서 봄철에 씨앗을 뿌리는 거는 다른 화초들과 똑같지만 몇 가지 요령을 알아두면 좋습니다. 그 중에 한 가지는 씨앗을 심기 하루 전에 물에다 좀 담그는 것이 좀 필요하고요. 그 씨앗에 살짝 사포로 상처를 내주는 것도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실내에다 놔두고 한 열흘 정도 축축하고 그리고 따뜻하게 해주면 새싹이 나오기 시작하죠.
그런데 일반적으로 울 안에다 많이 심는 것은 이 둥근잎 유홍초보다 새깃 유홍초를 더 많이 심게 됩니다. 아무래도 이 둥근잎 유홍초는 잎이 크고 넓기 때문에 꽃이 가려지는 경우가 많지만 새깃 유홍초는 잎이 벌써 새깃처럼 생겼기 때문에 꽃이 눈에 확 들어오게 되죠. 조심할 것은 순과 줄기가 연하기 때문에 살살 다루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하고요. 다른 식물에 한번 얽혔다 하면 여지없이 휘감아 버려서 올라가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. 밖에서 겨울을 나지 못한다는 일년초라고 하는 사실은 충분히 알고 계실 테고요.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나요? 파란 가을 하늘을 배경으로 진한 분홍의 꽃을 피운 유홍초를 통하여 힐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더 유익한 영상을 위하여 늘 노력하겠습니다.